Rated T for teen.
6월 둘째 주 마지막 3부 할인 게임은 그리프랜드입니다. 과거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deck building 장르에다가 스토리와 캐릭터 비중을 높여서 RPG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개성있는 총 3인의 캐릭터로 게임을 진행하게 되며 미국 코믹스를 보는 듯한 개성있는 그래픽이 강점인 게임입니다. 특이하게도 상대와 대화하는 부분에도 카드 대결이 들어가고 호감도와 퀘스트에 따라 게임에 영향을 미치는 등 deck building 장르에 새로움을 주기 위해 굉장히 노력한 모습입니다. 다만 한글 번역이 상당히 미흡한 편이고 출시 후 DLC나 사후지원 계획이 전무해서 사실상 본편이 끝이며 게임 볼륨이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그리프랜드는 25일까지 11,270원에 판매됩니다. 두 번째 게임은 진여신전생 제작사인 아틀라스에서 만든 비타 황혼기를 이끈 대작 페르소나4 더 골든입니다. 페르소나는 진여신에 비해 캐릭터 간 호감도나 관계, 그리고 거기서 파생되는 다양한 커뮤를 기반으로 하는데요. 세상이 망하지도 않을 뿐더러 서로 똘똘 힘을 뭉쳐 싸우기 때문에 전체적인 분위기도 매우 밝고 개그씬도 많은 편입니다. 물론 던전들이 피해자들의 어두운 내면을 짚어내는 만큼 밝은 외면만 보고 게임을 구매한 유저들이 당황할 수는 있지만 역경을 딛고 성장하는 인물들의 스토리가 잘 짜여 있어서 플레이할수록 스토리의 깊이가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적의 약점을 찾아 찌르는 프레스턴 시스템의 완성이라 볼 수 있고 섀도우 합체 및 전서 등 전투의 재미가 잘 담겨 있어서 스토리와 캐릭터, 전투 이 세 가지가 아주 배합이 잘 된 최고의 JRPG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출시한 지가 오래돼서 HD화를 했음에도 그래픽이 좋지 않은 편이라 그래픽을 신경 쓰는 유저라면 고민을 해봐야 하겠습니다. 그래픽 외에는 단점을 찾을 수 없는 수작 페르소나4 골든은 20일까지 15,840원에 판매됩니다. 세 번째 게임은 RPG와 목장 이야기를 적절하게 섞은 수작 룬팩토리4 스페셜입니다. 이 게임은 과거 3DS로 발매했던 룬팩토리4를 스위치로 리마스터한 작품인데요. 목장 이야기의 기본 틀은 제대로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스토리를 진행하지 않고 반만 가꿔도 될 정도로 재미있고 제법 다양한 작물과 업그레이드되는 농기구 등 단순히 기본만이 아닌 나름 노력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4에서는 3와 달리 스토리와 캐릭터에 힘을 주었는데요. 캐릭터마다 엄청난 수의 대사 베리에이션이 준비되어 있고 연애, 결혼 이후에는 CG가 라이브 ED로 변하는 등 목장 이야기와 차별화를 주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전투 역시 시원시원하게 적을 쓸어버리는 맛이 일품이며 각 무기마다 모션과 기술이 나눠질 정도로 다양합니다. 그 밖에도 무기의 옵션 요소라든가 낚시, 채집 등 야리코미 요소가 잘 담겨 있어서 볼륨도 제법 큰 편입니다. 다만 그래픽 수준이 게임성에 비해 너무 뒤떨어지다 보니 초반 게임에 몰입이 힘든 점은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룬팩토리4 스페셜은 20일까지 14,900원에 판매됩니다.
と濃密な時間が過ごせる。
バトルでは新しい難易度が味わえる新。
다음은 플랫포머의 교과서적인 게임 레이맨 레전드입니다. 어느 맵, 어느 레벨 하나 허투루 작용하는 게 없으며 모든 게 마치 톱니바퀴처럼 잘 맞물려 돌아가기 때문에 맵을 클리어했을 때의 쾌감이 상당한 편입니다. 깐깐하긴 하지만 요즘 트렌드처럼 불닭 맛이거나 어렵지 않고 오히려 스테이지 레벨 디자인을 흥미롭고 깔끔하게 작업해서 유저들이 맵을 클리어하는 재미를 제대로 심어준 작품입니다. 스테이지별로 붙잡힌 틴시들을 구출하는 게 목표이고 동화풍의 작화와 100개가 넘는 맵으로 볼륨 또한 풍성합니다. 한글화는 되어 있지 않지만 플랫포머 특성상 언합은 거의 없는 편입니다. 그래도 한글이 편하신 분들은 구입하실 때 고민을 해보셔야 하겠네요. 레이맨 레전드는 25일까지 7,900원에 판매됩니다. 6월 둘째 그리고 셋째 주 할인게임 대미를 장식할 게임은 2008년 출시됐던 번아웃 파라다이스의 리마스터 버전입니다. 당시에도 가로막는 모든 걸 부셔버리는 호쾌한 타격감과 최대한 단순화한 아케이드 레이싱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130대 이상의 차량과 다양한 온라인 챌린지 등이 추가되었고 스위치에서도 60프레임을 뽑아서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리얼한 레이싱보다 부수고 파괴하고 쉬운 조작을 원하는 유저들에게 특화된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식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아케이드 레이싱을 좋아하거나 번아웃의 팬이라면 구매를 적극 추천드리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차를 밀어붙여서 날려버리는 쾌감이 정말 상당하거든요. 번아웃 파라다이스는 7월 3일까지 11,880원에 판매됩니다. 지금까지 6월 2에서 3주 할인 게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재밌는 게임들이 많이 보였는데 다들 잘 구매하셨는지 모르겠네요. 할인 게임은 일주일 쉬고 다시 정리해서 올라가게 되겠고, 다음 영상에서는 장르별 추천 게임들이나 인디 게임들, 기대작 정보 중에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콘솔모아였습니다.